이 이야기는 카즈키 씨가 2017년에 겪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당시 카즈키 씨는 일본 북부에 여행을 왔다가 호텔 근처의 해변에서 새벽 일찍 해변을 걷고 있었는데 멀리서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아들로 보이는 작은 아이가 먼저 지나치는 카즈키 씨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이른 새벽 기모노를 입고 있는 가족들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근처 호텔도 있고 마을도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했죠. 카즈키 씨는 그 가족들과 인사를 나누고 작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 가족의 아버지께서는 이것도 인연이라며 자신의 집에 있는 홍합을 나눠주겠다고 같이 가자고 하였습니다. 카즈키 씨는 거절하였지만 완고한 아버지의 모습에 어쩔 수 없이 그 가족들의 뒤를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가족들 생각해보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그 가족들의 기모노의 옷깃이 왼쪽 옷깃이 위에 올라와야 하는데 오른쪽 옷깃이 위에 올라와 있던 거죠. 기모노의 오른쪽 옷깃이 위로 올라와 있을 때는 죽은 사람에게 입히는 수혜뿐이었습니다. 놀란 카즈키 씨가 걸어가는 그 가족들의 뒷모습을 봤는데 해변에 찍혀 있어야 할 발자국들이 없었습니다. 그 순간 허벅지에 차가운 감각이 느껴져 번쩍 정신이 들었을 때는 이미 바다의 수면이 카즈키 씨의 허벅지까지 차있을 정도로 깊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귀신들은 인간의 행동과 풍습을 반대로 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들려드릴 이 이야기는 한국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괴담이죠.
어느 커플이 있었습니다. 남녀가 데이트를 하던 중 두 사람은 배가 고파 근처 고깃집에 방문을 하였는데 고깃집 분위기가 뭔가 이상했습니다. 식당에 있는 사람들이 상추에 고기를 얹어서 먹는 것이 아닌 손바닥에 고기를 잔뜩 올리고 그 위에 상추를 얹어 고기를 먹고 있는 것이었죠. 순간 사색이 된 남자는 귀신은 사람이 하는 행동을 반대로 한다라는 것을 떠올리고 여자의 손목을 잡은 채 재빨리 밖으로 나왔고 남자의 행동이 이상했던 여자는 남자에게 물었습니다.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저 안에 있는 사람들 모두 귀신이야. 사람들의 행동을 전부 반대로 하고 있었어. 그러자 여자는 순간 놀라면서
뭐? 와, 근데 어떻게 알았어? 신기하다.
라며 신기한 듯 웃으며 손등으로 박수를 치고 있었습니다.
손등 박수는 일본에서는 죽은 자의 박수, 즉 귀신은 살아있는 사람의 행동을 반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아이돌 노기자카 46의 멤버 호리미오나는 방송에서 겁쟁이에게 하면 안 되는 행동 1위로 이 손등 박수를 뽑았고, 일본의 국민 아이돌 모닝구 무스메의 프로듀서 쓴코가 과거 록밴드 사랑큐의 보컬로 활동할 당시 어느 정체불명의 여성이 사랑큐를 향해 손등박수를 친 것입니다. 그 후 쑨크는 갑작스럽게 후두암 진단을 받고 성대수술 후 방송활동을 점증적 중단에 들어간 일이 있었습니다. 누군가를 보고 이 손등박수를 친다면 빨리 죽어라 라는 의미의 저주행위라고 합니다.